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우리 루디아 중창단 또 그 서울 강남점 행사에 나가서 정말 멋진 찬양을 해 주셨고요. 주변에 있는 목사님들이 저한테 하는 말이 가장 멋진 드레스 코드였다고 이제 얘기를 해 주시는데, 그 음악을 모르는 분이죠. 드레스가 멋이니 찬양이 아름다웠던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에스더에는 기도원에 다녀왔고요. 또 어제는 우리 오후에 우리 음악회가 있었습니다. 그 모진 날씨 속에서도 우리 어린아이들이 <clears throat> 찬양을 하는 모습에 제가 울컥해지더라고요. 그날 어제 점심때에 우리 사동시장에서는 우리 사동의 축제가 있었어요. 잠깐 갔다 왔는데 어떤 여자분, 가수라고 하는 여자분이 나와가지고 뭐 이별이 어떻고 사랑이 어떻고 노래를 부르는 것을 한참을 쳐다보다 왔습니다. 그러고서 오후에 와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울컥해지는 이유가 있어요. 저 아이들이 세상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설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그렇게 자랄 줄로 믿습니다. 수고해 주신 우리 음악부장 강장로님, 또 사회부신 서강호 장로님, 또 루디아 중창단, 또 우리 아이노스까지, 또 우리 힘노스까지 우리 찬양하고 연주했던 모든 분들에게 감사 인사를 드리고요. 특별히 그 모진 날씨 속에서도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신 우리 성도들에게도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넉넉한 사랑이 함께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무슨 날이라고요? 오늘은 우리 교회의 생일이 아니고 우리 교단의 생일이 아니고 우리 개신교의 출발을 알리는 멋진 날입니다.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개혁이란 말을 우리가 처음 발견할 수 있는 것은 기원전 622년이죠. 오늘 우리가 읽었던 열왕기하 22장에 보면은 요시야라고 하는 이름이 등장합니다. 이 요시야 임금은 8살 때 왕이 됐습니다. 8살 때 왕이 돼서 31년 동안을 유다의 왕으로 있었습니다. 여러분 별로 놀라지도 않으시는데요. 여러분 8살 때는 뭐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8살 때 왕이 됐는데요. 그 아버지 아몬이라는 왕이 <clears throat> 2년 만에 백성들에게 살해를 당합니다. 그 정의의 칼에 살해를 당하죠. 그의 아버지였던 므낫세라고 하는 왕은 무려 55년 동안을 유다의 왕으로 있었습니다. 55년 동안 유다의 왕으로 있으면서 사람이 할 수 있는 또 왕이 할 수 있는 못된 짓은 다 했습니다.
그 왕이 사악해져서 죄를 범할 수 있다면 므낫세처럼 죄를 지을 수 있을까 싶을 정도로 역사상 가장 사악하고 그리고 못된 임금이 므낫세라는 임금이었습니다. 간단히 예를 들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을 다 잡아 죽였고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하는 제사장들을 다 살해를 했고요. 그리고 제사하는 성전을 폐쇄를 했습니다. 이런 못된 므낫세 왕의 손주가 바로 요시야라는 임금입니다. 8살의 왕이 됐는데 8살의 왕이 된 이 요시야가 26이 되던 해, 그러니까 왕으로 있은 지 18해 만에 요시야가 새로운 계획을 추진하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할아버지 때부터 문을 닫아놓고 있었던 성전을 열고 들어가서 성전을 수리하고 정화하는, 청소하는 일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건 60년 가까운 세월을 문을 닫아 놓았던 성전입니다. 그 성전을 열고 들어가서 하나씩 하나씩 닦고 수리하고 보수하는 일을 하다 보니까 어느 날 성전 안에서 율법책이 발견되어집니다. 무슨 책이요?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 성전에서 율법책이 발견됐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율법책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 오경을 의미하는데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의 이 말씀이 이렇게 두루마리, 우리 달력을 말듯이 두루마리로 되어 있는 것을 성전 안에서 발견합니다. 그러니까 크게 잡았을 때 60년 동안은 하나님의 말씀이 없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읽어주는 사람, 말씀을 전해주는 사람 다 처형했으니까, 제사하는 사람, 예배하는 사람 다 죽였으니까 성전에 출입하는 사람도 없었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요시야를 통해서 성전을 다시 정화시키게 되는 거죠. 그러다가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발견한 이 대제사장 hil기야가 서기관 사반에게 전해주고, 서기관, 나라의 모든 행정을 책임지는 서기관 사반이 그 말씀을 받아가지고 임금님 앞에 갖다 드립니다. 그리고서 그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읽어 나갈 때에, 자, 요시야 왕이 26입니다. 한 번도 하나님이라는 것을 듣긴 했었고 하나님에 대한 예배도 있었다는 것도 누군가를 통해서 듣긴 들었겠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을 처음 읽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말씀을 한 구절 한 구절 읽어 나가는데 그거를 가만히 듣다 보니까 요시야 마음속에 쿵 하는 충격이 다가오는 거죠. 야, 우리가 지금까지 잘못 살았구나. 우리가 지금까지 죄를 범했구나. 우리가 지금까지 그릇된 길로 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요시야가 발견하는 겁니다. 그래서 11절에 보니까 왕이 율법책의 말을 듣자 곧 그의 옷을 찢었다. 옷을 찢는다고 하는 것은 회개의 표시입니다. 통회하는 마음의 표시이죠. 우리가 잘못했을 때 그 죄를 하나님 앞에 내어 던지고 회개할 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은 옷을 찢었습니다. 자, 옷을 찢고 나서 회개하고 나서 요시야 임금은 제사장을 비롯한 모든 신하들을 불러 모으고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고 고민하고 연구하다가 말씀을 연구하고 그리고 나서 야, 우리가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라고 작정을 하고 개혁 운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성전을 다시 회복하고 제사를 다시 시작하고 절기를 다시 시작하고, 쉬운 말로 하면 주일 예배를 다시 시작하는 겁니다. 지난 60년 가까운 세월 동안에 말씀도 없었고 찬양도 없었고 예배도 없었는데 그걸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시골에 다녀보니까, 세상에 다녀보니까 나무 밑에 우상이 만들어져 있고 무슨 돌에 뭐가 새겨져 있고 하는 것들을 다 부셔버리고, 전에 할아버지 아버지 때는 하나님을 이야기하면 죽였는데 이제는 하나님을 거부하면 죽이는 정화운동을 얘기하는 겁니다. 무당들을 다 잡아 처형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예배할 것을 시작하면서 이제 요시야의 종교개혁운동이 22장, 23장부터 쭉 진행되어지게 되는 겁니다. 자, 이 일을 시작할 때에 하나님께서 가만히 내려다보시니까 요시야가 썩 자라고 있거든요. 얼마나 마음에 흡족하셨겠습니까? 그 전에 있던 왕은 못된 왕이라서 하나님도 속이 상했는데 이거를 그냥 하다가 참고 참으셨는데 그의 손주, 그의 아들 요시야가 26의 나이에 나라 안에 있는 모든 우상들을 다 물리치고 이방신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오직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는 정화운동을 하고 개혁운동을 하니까 하나님이 너무 좋으셨어요. 그래서 훌다라고 하는 여자 선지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십니다. 너 가서 이 말씀을 요시야한테 전해라 라고 하면서 훌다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 주시는 이야기가 14절부터 20절까지 쭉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 우리는 19절만 읽겠습니다. 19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이곳과 그 주민에게 대하여 빈터가 되고 저주가 되리라 한 말을 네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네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으므로 나도 네 말을 들었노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자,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시야에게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내가 전에 내 말씀을 듣지 않고 내 계명대로 살지 않으면은 다 쓸어버리겠다고 했던 이 말을 요시야 네가 제대로 순종하고 있구나. 네가 이 말을 듣고 요시야 네가 머리를 숙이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있구나. 내가 이 모습 보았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요시야에게 전해주시는 말씀이 뭐냐면, 요시야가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져서 여호와 앞 곧 내 앞에서 겸비하여 옷을 찢고 통곡하였다.
자, 몇 가지 행동이 등장합니다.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죠. 그전에는 듣지도 못했던 요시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듣고 그 다음에 반응이 나오는데 마음이 부드러워졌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졌다. 그리고 여호와 곧 하나님 앞에서 겸비하여졌다. 겸손하여졌다. 그리고 옷을 찢으며 통곡하였다. 이 모습을 내가 보았다. 그래서 네가 내 말을 듣고 그렇게 반응했으니 나도 앞으로는 네가 하는 말을 내가 들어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십니다. 네가 내 말을 듣고 그렇게 반응했으니 나도 이제는 네가 요청하는 말, 네가 기도하는 대로 내가 응답하겠다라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여기 마음이 부드러워졌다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의 마음은 지금 부드러우십니까? 부드럽습니까? 아니면 날카롭습니까? 딱딱합니까? 어떠신가요? 역대하에서는 이 사건을 다시 보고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마음이 연약하여졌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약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세상에는 강해질 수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약해져야 되는 존재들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강해지면 안 됩니다. 아무리 권력이 있고 아무리 세상적으로 높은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세상적으로 아무리 많은 것을 가졌다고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낮아져야 되고 약해져야 되고 우리의 마음은 부드러워져야 되고 겸비해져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질 때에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겸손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마음이 부드러운 사람과 부드럽지 않은 사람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 며느리가 마음이 부드러워지면 시어머니가 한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는데 며느리가 앙칼지면 톡톡 받아치지 않습니까? 이 말을 하면 할머니들은 되게 좋아하시고요. 뒤집어서 할까요? 그 며느리 앞에서 할머니들도 시어머니도 좀 겸손해지고 겸비해질 필요는 사실이 있습니다. 상대방에서, 아니 사람들 앞에서 그 정도로 살아간다면 그렇지 않습니까? 선생님이 말할 때 학생은 부드럽게 그 말씀을 받아야 되고, 직장 상사가 말할 때 부하 직원은 상사의 지시에 마음이 부드러워져야 되는 거죠. 세상 살이도 그렇게 하는 건데 하다못해 하나님 앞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못해요, 안 돼요, 뭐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지금 요시야 임금에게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니까 그 말씀을 들었어요 그랬더니 요시야가 그 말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졌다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 잘못됐구나, 내가 이거 지금 잘못 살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잘못 살았기 때문에 옷을 찢고 통회했다는 표현을 쓰고 있을 정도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축복하고 권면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겸비해지시기를, 하나님 앞에서 부드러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부드러워진다고 하는 것은 나는 내려놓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지요. 내 뜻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높이는 것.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뜻을 고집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예수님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십시오라는 기도를 했던 것처럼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앞에서, 교회 앞에서 마음이 부드러워져야 됩니다. 마음이 부드러워야 합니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고집을 주장하는 것은 성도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슨 회의를 하거나 어디서 무슨 상의를 하거나 대화를 할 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할 수 있는 말은 뭐냐면 내 생각에는, 내 판단에는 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아니고 제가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 라는 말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내 뜻대로가 아니라 하나님 뜻대로. 그래서 아름다운 교회, 건강한 교회는 자기 생각을 고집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는 사람이 많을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기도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내가 강하면 하나님 앞에 기도할 이유도 없고 기도할 가능성도 없어집니다. 기도를 한다고 하는 것은 나는 못해요, 그러니 하나님이 도와주세요 라고 할 때 기도가 가능해지는 겁니다. 낮아지고 그리고 겸비해지는 것을 이야기하는 순간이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보세요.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하나님 잘 좀 지켜보세요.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하나님 좀 잘 좀 보세요. 딴 데 가지 마시고. 이거는 기도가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 제가 할 줄 몰라요. 그러니 주님이 좀 도와주세요 라고 할 때 기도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 보고, 하나님 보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 할아버지도 아니고 할머니도 아닙니다. 우리 아버지도 아니고 선생님도 아니고 사장님도 아닙니다. 우리 아이들은, 우리는 어떻게 컸냐면은 혼자서도 잘해요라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제 막 그 아빠 앞에서 엄마 앞에서 잘하는 사진을 막 보여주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보여드릴 사진은 우리의 못난 모습, 우리의 부족한 모습, 우리의 잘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드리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인 줄로 믿습니다. 어제 저희 꼬마 녀석, 그러니까 엄마가 보냈겠죠. 엄마가 저희 꼬마 녀석의 사진을 보내줬는데 이게 무슨 마음을 먹었는지 청기증기를 두고 인형의 가슴에다가 이렇게 이거 하는 모습을 사진을 딱 찍어 갖고 왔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사진은 인형의 입에다가 우유병을 물려주고 폼이란 폼을 다 잡고 있더라고요. 아마 그 녀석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이제 나도 잘해요 라고 얘기했을 거예요. 이거는 할아버지 앞에 자랑하는 사진이죠. 하나님 앞에는 뭐가 자랑이에요? 자랑거리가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저 먹을 게 없어요. 그러니 먹을 것 좀 주세요. 하나님, 제가 할 줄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 주님 도와주세요. 이게 바로 부드러워지는 거고 하나님 앞에서 겸비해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그 마음이 부드러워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 마음을 찢으라는 말을 합니다. 지금 요시야는 옷을 찢었다고 하는데 요엘 선지자는 말하죠. 마음을 찢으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옷을 찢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을 찢는 거다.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외칩니다. 옷을 찢는 것은 형식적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음을 찢는 것은 진정한 회개를 이야기하는 거죠. 내가 잘못한 것을 돌이키는 것이 바로 회개이고 거기서 출발하는 것이 바로 개혁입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부드러워졌고 겸비해졌고 그리고 옷을 찢으며 통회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좋을까를 고민하다가 하나씩 하나씩 이제 개혁운동을 시작합니다. 내 삶 가운데, 우리나라 가운데 잘못된 것이 있으면 하나씩 하나씩 내려놓고 보내고 그리고 씻어버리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 종교개혁주일을 맞이합니다. 1517년 10월 31일이죠. 마틴 루터가 비텐베르크 성당에다가 95가지 항의문을 내걸었습니다. 그 당시에 캐톨릭 교회는 많이 문제가 있었습니다. 많이 타락했습니다. 정말 타락했습니다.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하는 것을 마틴 루터가 깨닫고, 자, 우리 어떻게 이게 맞아요, 틀려요 라고 하는 항의문을 걸었습니다. 그 당시에 캐톨릭 교회는 사실 많은 문제가 있었는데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 한번 답해 보세요. 여러분의 믿음으로 답해 보세요. 영생을 얻는 것은, 구원을 얻는 것은 오직 뭐예요? 오직 믿음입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 캐톨릭 교회 지도자들은 엉뚱하게 가르쳤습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지금 지옥에 가려고 합니다. 당신의 아버지가 지옥에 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빨리 헌금을 하십시오. 헌금을 해서 그 헌금하는 돈이 통 속에 땡그랑하고 떨어지는 순간에 당신의 아버지가, 당신의 어머니가 지옥에 가지 않고 천국에 갈 겁니다. 당신이 이렇게 살다가 지옥 가면 어떡합니까? 그러니 지옥 가지 않도록 미리미리 표를 사두십시오. 얼마짜리를 사두시면 안전합니다. 소위 면죄부가 판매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종교 카톨릭의 지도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해야 된다. 그 선이 바로 나한테 잘하는 거고 나한테 갖다 바치는 거고 하나님 앞에 갖다 바치는 거다. 이런 식으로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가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고민하다가 드디어 발동을 건 것이 지금부터 501년 전입니다. 1517년 작년에 우리는 500주년을 보냈고 이제 501년째 맞는 10월 31일, 그래서 오늘 우리는 종교개혁 주일로 지키고 있습니다. 자, 종교개혁의 쌍두마차 이끌었던 존 칼뱅이라고 하는 지금의 장로교회의 선조가 되는 존 칼뱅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개혁된 교회는 항상 다시 계속해서 개혁되어져야 한다. 개혁된 사람은, 개혁주의를 살아가는 사람은, 개신교를 살아가는 사람들은 개인도 성도도 그리고 교회도 항상 새롭게 새롭게 변해야 된다. 이것이 개혁운동의 출발입니다. 그들은 몇 가지 강조점을 남겼습니다. 구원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이루어지는 선물이라는 거죠. 우리의 어떤 공로가 아닙니다. 내가 많은 것을 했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얻어지는 축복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했으면 얼마나 했습니까? 10년을 봉사했습니까? 30년을 봉사했습니까? 얼마나 많은 예물을 주님 앞에 올려드렸습니까? 얼마나 많은 헌신을 했습니까? 아무리 많이 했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를 위해서 생명까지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비교하면 아무것도 아니란 얘기예요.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셨는데 우리는 뭐 조금 했다고 자랑할 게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지 우리의 공로가 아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가는 거다 얘기합니다. 오직 믿음, 오직 하나님의 은혜. 자, 이 모든 것이 어디서 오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권위가 있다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자들은 말씀을 번역을 하기를 시작합니다. 그 당시, 뭐 지금은 많이 이제 캐톨릭도 달라졌고 변화가 됐습니다만은 1517년 그 당시에 캐톨릭 교회는 성경이 사제들의 손에만 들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교회를 오지만, 성당에 오지만은 제사, 미사를 참석하지만 성경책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사제가 성경책 읽어주는데 성경책 읽어주는 사제는 항상 라틴어로 읽어주게 돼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아무것도 모릅니다. 무슨 말인지 아무것도 모르는데 다 읽고 나면, 설교를 하고 나면 아멘 해야 됐습니다. 이게 아니지 않느냐. 우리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스스로 나아가려면 우리도 하나님 말씀을 좀 읽을 수 있어야 되지 않냐 해가지고 성경이 라틴어에서 독일말로 프랑스말로 번역이 되기 시작합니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도 그렇게 해서 번역에 번역을 하면서 여기까지 와 있습니다. 그 당시에 캐톨릭은 교황의 말이 사제의 말이 곧 하나님의 말씀과 똑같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얘기했는데 천주교 교황이 아니면 사제들이 모여가지고 이거 이제부터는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 이 앞에 있던 말씀이 다 새롭게 해석이 되는 거예요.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도 영원히 존재하는 줄로 믿습니다. 1.1획도 달라지지 않을 줄로 믿습니다. 이게 개혁자들의 정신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지금 개혁자의 정신으로 개신교의 성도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존 칼뱅의 말을 다시 한번 인용한다면 개혁 교회는, 개혁 성도들은, 개신교 성도들은 끊임없이 자기를 갱신해 나가야 된다. 끊임없이 자기를 갱신해 나가야 된다고 하는 것은 바로 요시야가 보여주었던 그 모습이죠. 하나님 앞에서 말씀을 듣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스스로 부드러워지는 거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겸비해지는 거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은 돌이켜 고쳐나가야 되는 거죠. 10년을 해왔다, 20년을 해왔다고 할지라도 지금 하나님 말씀에 잘못이야 라고 말씀했으면 과감하게 그것을 놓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어떻게 하고, 자기를 어떻게 하고, 부인하고 자기 뭐를 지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뭐겠습니까? 내가 하고 싶지만 하나님이 하지 말라면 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는 하기 싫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하는 것입니다. 나는 지금까지 20년, 30년 동안 그렇게 해왔지만 그래서 난 이것이 옳은 줄 알았는데 이제 와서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보니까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20년, 30년 된 자기의 사랑했던 것들도 내려놓을 줄 아는 게 자기 부인입니다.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저는 예수님의 겟세마네 기도가 복음의 핵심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우리 신앙생활의 핵심이에요. 내가 하고 싶어요. 뭐 사정이 그래요. 사정이 해야 될 사정입니다. 뭐 어떤 모임도 있고 어떤 단체 행사도 있고 뭐 하고 싶은 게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고 하시면 하지 않는 것.
나는 하기 싫은데 그거 하면 내게 손해가 되고 몸도 피곤하고 몸도 피곤하고 하지만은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면 하기 싫었어도 내 뜻을 내려놓고 순종하여 따르는 것. 이게 자기 부인입니다. 그리고 나서 자기 십자가를, 하나님이 나에게 맡기신 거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묵묵히 주님을 따르는 것. 이게 부드러운 마음이 아닐까요? 이게 겸비한 마음이 아닐까요? 이게 주님 앞에 통회하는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우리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끊임없이 자기를 새롭게 만들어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찬송을 부릅니다. 우리.